우와, 식재료가 괜찮아. 약간 넘쳐도 예쁘잖아, 이제 아빠. 역시 쉽네. <laughs> 마치 악어가 입을 연 것처럼.
깜짝 놀래.
어, 와.
빵이 너무 바삭바삭해.
그치? 가장 좋아하는 조합이 아닐까 싶어요. 토마토도 들어가 있고 참치도 들어가 있어서 진짜 하나만 먹어도 든든하거든요. <laughs> 저희 시식단이 곧 올 것 같아요, 이것도. 지금 뭐 만들어 주실 거예요?
음, 참치 마요 토스트.
네. 그러면 이어서 만들어 볼게요. 네.
예열하고
네. 기본은 예열입니다. 이번에 재볼까? 예열이 알아서 되는지? <laughs> 네.
참치.
네. 예열을 먼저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참치는 반만 쓸 거죠?
음, 반만.
네. 지금 앵글에서 벗어나서. 어.
음, 기름을 짠.
네. 그 정도 양이 되겠다, 그치?
좀 더.
조금 들어가고. 네, 좀 가까이 와서 해주시면 안 돼요? 네네. 좀 더 가까이 가주세요. 아, 그래서 뜨거우니까 조심하라고 써있구나. <laughs> 내가 자기가 있어 보여야 된다며.
어, 나무 숟가락.
음. 빵 하나 올리고.
이걸 넣자.
음.
마요네즈.
마요네즈를 넣고, 마요네즈를 넣고.
더, 더.
조심해. 어, 저기 살 안 닿게 여보. 되게 예쁘다.
자, 됐습니다. 꾹! 자, 타이머 일 분 삼십 초.
음. 음. 우와! 식재료가 괜찮아. 약간 넘쳐도 예쁘잖아, 이제 아빠. 역시. 쉽네. 네, 완성이 됐어요. 정말 예쁘지 않나요? 어, 참치 토스트인데 이 안에 토마토가 들어가서 느끼하지 않아요, 여러분. 네, 그러면 저희 시식단 희재꼬님이 등장합니다. 두둥뚱. <laughs> 많이 먹으면 안 돼. 네, 엄마와 아빠가 만들어진 수제 피클에 이어서 네, 희재야 샌드위치 먹어봐. 참치 샌드위치.
맛있네.
맛있어? 어때?
맛있어.
<laughs> 우리 아들 똑같아. 맨날 맛있. 이런.
말씀 잘해.
엄마 한 입만 줘봐. 응. 음. 제가 먹었는데 참치마요 그 주먹밥 같은데 그거는 안에 약간 좀 느끼할 수가 있는데 토마토가 들어있어서 훨씬 더 상큼하고, 음, 빵은 바삭한데 안에 네, 내용물은 전혀 맛있다. 커피랑 해서 먹고 싶다, 엄마.